아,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의 제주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현재 리플이 많은 재료로 인해서 급상승을 했습니다. 엄청 올라갔습니다. 한번 볼까요? Wow, surprise. 삼, 그냥 오 분으로 보자. 귀찮다. 와우. 십 분으로 보자. 귀찮다. 와우. 삼십 분으로 볼까요? 지금 며칠 사이에 이렇게 천천히 오르던 게 급등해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과연 리플은 삼천사백 원까지 돌파했는데 싼 걸까요? 비싼 걸까요? 길게 보면 싼 건 맞아요. 뭐 만 원도 갈 수 있고 그 이상도 갈 수 있죠. 그런데 내 시드 머니가 재수 없으면 삼 년, 사 년, 어쩌면 십 년 이쪽에 아주 long time loss로다가 언제 만날지 모르는 내 돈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오르는 건 맞아. 시, 뭐 시바이누 오르는 건 맞아요. 트럼프 기간 때 이제 팍 폭등할 거라고 조금씩 이걸 세이브해 놓으라고 통장을 나눠서 이렇게 단타 트레이닝 할 통장과 계좌와 장기 보유할 걸 내려갈 때마다 줍줍하고, 아니 어차피 천 배, 예를 들어서 천 배, 백 배 오를 건데 한 십 퍼센트 올랐다고 아, 안 사고 있을 거야? 어느 통장에는 십 퍼센트가 그냥 열 배 오르는, 백 배 오를 그 상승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냥 줍줍하라고 상관없이. 그러나 이렇게 단타 트레이닝을 할 때는 그 십 퍼센트가 엄청난 돈이지. 어, 그것까지도 신경 쓸 통장 하나. 여기에서 경험하지 않으면 그 일곱 개의 계좌 세븐 스플릿이 무용지물이 되니까. 그러면 야가 어쩌면 십 년, 어쩌면 재수 좋으면 내년에 만 원이 갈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이. 왜 그러냐면 얘네가 횡보는 길어. 이번 상승상이 올 때까지 매주 기다렸어요, 여러분들. 지겨웠을 거야. 아, 나는 이제 기다렸다가 딱 그 타이밍 왔어요. 항상 저는 노려는 봅니다. 타이밍. 트럼프 될 것 같으니까 트럼프 되자마자 들어와서 재미 좀 봤습니다. 돈이 없어서 어, 얼마 수익은 안 되지만 퍼센트리지는 꽤 좀 많이 봤습니다. 몇천 원으로 몇천 원 벌었어요. 몇만 원이었으면 몇만 원 벌었고, 백만 원 있으면 몇백 벌었던 거예요. 퍼센트를 보면. 예. 하필 내가 돈이 없었네. 그런 거야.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해라 뭐 해라 하지만 주식과 같습니다. 현재 하-, 한국 주식은 망하고 있고 이제 여러 번 말했죠. 이렇게 오르다가 오르다가 반복이에요. 이만큼 옵니다. 이게 며칠일까? 십육, 거의 뭐 이십사, 이게 한 열흘 정도를 반복해버리네. 또 여기까지 오늘이니까 팔 일, 사 일. 지겨운 횡보가 사 일 올라왔어. 여기서 사 일이 가는 게 아니라 갑자기 이만큼 뛰어버렸단 말이야. 싹! 그 증권위원회 잘리고 새로운 분 오셨잖아요. 아, 뭐 자기가 사임했지만 그 다음에 소송 걸린 게 풀리고 여러 가지 이유, 그 다음에 그 증권에 그 낸 거, 어, 그런 것들이 다 통과되면서 이제 제재가 없어지면서 이제 상승할 일만 남아서 그러한 것들이 서서히 그 기, 그 올라오다가 오, 오늘 어제 난리가 났죠. 빵빵 이렇게 두 번 연타를 때렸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도 최소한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하루가 걸렸네. 그러면 이 빠지지, 확 빠지지 않고 횡보하잖아요. 또 하루 뒤에 이틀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재수 없으면 사 일, 일주일도 걸리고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리플은 장기로 볼 때는 삼천 원 쌉니다. 그러나 내 돈을 투자했다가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때려 맞은 그런 구간이 있단 말이야. 한 번씩 쫙 고래 형님들이 아, 새우가 꽉 찼구나. 새우를 그냥 어? 빨아들인단 말이야. 이제 주식에선 개미, 비트코인에선 새우라고 하겠습니다. 새우를 고래 형님이 빨아들여서 빡 뱉어버린단 말이야. 소화시켜서. 그 구간이 와요. 한 반절 빠집니다. 올라간 만큼의 반절 빠져요. 그때 삼십 퍼센트를 쳐맞던 백오십 퍼센트를 쳐맞던 예를 들어서 그거를 준비를 했냐. 그, 그거를 준비할 수 있는 거는 일곱 개 계좌와 세븐 스플릿과 한 계좌에도 한 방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응? 오 퍼센트씩 오 퍼센트씩 오 퍼센트씩 오 퍼센트씩 이렇게 비중 있게 하다가 물렸어. 결국은 사십 퍼센트가. 그럼 다른 계좌로 또 몇 퍼. 그래서 말했잖아 내가. 응? 세븐 스플릿. 그러니까 뭐 이런, 아니 오를 거 이런 거 추천 못하는 사람 있어요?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맨날 어? 중요하다고 내가 이렇게 말했잖아. 중요해 형님들, 동생 여러분. 예? 일곱 개 계좌로 지금은 좀 잘 나가고 있잖아. 어? 내가 제일 잘 나가. 응? 잘 나가고 있잖아. 사십 분 운용하다가, 응? 조짐이 쫙 빠질 것 같아. 그럼 이십 퍼센트 청산하고, 거기서 여기서 이십 분 청산하면 여기 이십 퍼센트 되네. 그럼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삼 퍼센트 매수, 오 퍼센트 매수, 칠 퍼센트 매수, 십 퍼센트 매수, 이십 퍼센트 매수, 사십 퍼센트 매수. 여기에서는 어? 오 퍼센트마다 매수를 하니까 사십이야. 근데 여기까지 내려갈 일은 거의 없어. 응? 삼 퍼센트 내려갈 때마다 하던지 오 퍼센트 내려갈 때마다 오 퍼센트를 매수를 하던지, 거기서 어? 이미 퍼센트리지가 이십 퍼센트가 될 수 있고 사십 퍼센트 될 수 있지만 여기는 한 이십 퍼센트로 보고 어? 육십이네? 그러면 이렇게 육십을 때려 맞아도 내 투자한 구간이 나오잖아. 장, 장기로 쭉 사십 먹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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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여기도 몇백 원 뭐 이득 보면 딱 손절 다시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야. 또 여기, 여기서 그냥 팔지 말고 그냥 어? 단타 하다가 또 물리면은 내려오고, 이거의 반복이야. 왔다리 갔다리 하고 사십 퍼센트 가다가 여기 십 이렇게 하다가 어? 왜 여기서 쳐맞을 걸 궁리해. 계좌 나누세요. 일곱 개 나누시고요. 난 일곱 개 저 죽어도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세 개만 하십시오. 다음 첫 번째 계좌에서는 이십 퍼센트만 들어갑니다. 단타. 답 나왔죠? 한 번 더 보여줄까? 그러면 세 개 계좌다. 여기는 이십 퍼센트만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럼 두 번째 계좌, 이 세 계좌까지만 해줄게. 여기 이십 퍼센트. 나머지 중기 투자가 사십 퍼센트. 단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해서 여기서 사십 퍼센트 하다가 여기도 사십 퍼센트 해야 돼. 아니면 이십 퍼센트 똑같이 해. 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하다가 뭐 이십 퍼센트 물렸어. 그럼 여기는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야. 사십 퍼센트를 해야 돼. 나머지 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좀 빠졌을 때 이 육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하던지. 아, 오, 너무 거시기 하네. 그럼 여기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 그거는 그러니까 일곱 개가 완벽한데 뭐 열 개도 되고, 그런데 일곱 개가 좀 세븐, 이제 럭키 세븐 좋네. 응? 형님들, 예? 제가 왜 세븐 스플릿을 하냐면 아, 또 이제 형님들도 얘기해줘야지. 제가 계좌를 나눠서 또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합니다. 저도 손절 있고 그 다 있어요. 어제만 오천이백을 벌었습니다. 오, 아, 억이 아니라 원이네. 이런 젠장. 근데 돈이 없잖아. 기간 누적 지금까지 제가 얼마나 했냐면은 고작, 응? 십일월, 어, 십일월, 십일월 월별로 받고 십일월 시작한 지가 어, 십일일 날 했어. 빼빼로데이 때 들어왔다고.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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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작년이래. <laughs> 어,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고 하니까. 아, 저번 달 십일월 빼빼로데이 때 들어와가지고 지금 빨간불을 어마어마하게 빨간불 거의 첫날은 뭐 못 모르고 하다가 오 퍼센트 오십오 원 잃고 이제 감 잡아서 계속 빨간 줄 하다가 갑자기 그 파락 나와서 어쩔 수 없이 그지만 기다렸다가 결국은 수익을 내고 그런 거에 반복하다가 이렇게 내가 십, 만 삼천 원을 이게 왜 얼마, 얼마 안 들어갔으니까 그 십, 평균값 나오네. 어, 사실 이거 내가 알기로는 사, 오만 원으로 했던 것 같아. 이렇게 나오지만 평균값 나오지만 이거 만 삼천 원 번 거야. 왜 난 다 안 들어가니까. 짜자, 짤짤이로 들어가니까. 연도로 보면 만 팔천 원, 이만 원 돈 된다. 이거 말고도 계좌가 지금 다른 계좌도 있어, 형, 형님들. 거기서 지금 오천 원 수익 받고, 응? 야, 그렇게 짤짤이 벌어서 뭐하게. 형님들, 이게 내 자산이, 응? 잘 생각해봐. 내 자산이 백억이다. 십 퍼센트면 십억이야. 백억이라고 하면. 그 퍼센트를 우습게 보지는 절대 그렇게 보지 마. 알겠는가? 알겠느냐 하였느니. 예, 다른 계좌에도 십 퍼센트 수익. 응? 형님들 보여? 십 퍼센트. 계좌를 나눠서 하라고. 빗썸에도 있어요. 십 퍼센트 수익률 냈다고. 돈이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십 퍼센트. 형님들 십 퍼센트 낼 수 있어? 세븐 스플릿과, 응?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그리고 그 다음에 재료, 어? 숟가락도 얹으자면 뭐야? 이런 기법들, 어? 브이와프, 볼린저 밴드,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stochastic 모멘텀. 아, stochastic 모멘텀 맞나? 음. 아, stochastic. 아, 뭐야?
아, 뭐 랜덤이다. 뭐 랜덤. 음, 약간 오타가 있었네요. 아우, 자랑스럽게 그냥 오타 있는데도 확인도 안 하고 죄송합니다. 어. 형님들, 이 stochastic이나 엠에이씨디나 씨씨아이나 뭐, 뭐 씨발 똑같구만. 전혀 다릅니다. 예? 이 세 개를 제가 많이 해보니까 이 세 개를 봐, 보고 확정을 지어요. 저는 스틱은 기간을 설정할 수 있어. 길게 볼 수가 있다고. 지금 물이 찼잖아. 쭉 물 차다가 물 차다가 어? 길게 볼까? 물이 차다가 순간 볼린저 밴드와 브이와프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그 선에 들어갔을 때 폭발적으로 계속 올라가더라. 살짝 빠지긴 했지만 올라가더라. 지금은 또 물 내려왔잖아. 브이와프 아래로, 스틱도 아래로, 야, 그 뭐냐 씨씨아이도 아래로, 모든 게. 그러나 장기간으로 봤을 때 올라갈 추이에 있다. 근데 지금 살짝 꺾였죠. 더 기다리는 거야. 이런 걸 보고 어? 일로 봤을 땐 쭉 올라왔다가 내려왔잖아. 횡보하고 있다고. 횡보하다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지만 쭉 올라갈 확률이 크지. 그리고 처음에 왔을 때와 빠지는 데는 이만큼 몇 퍼, 뭐 이만큼 빠지지만 올라가는 건 이만큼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전고점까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투자는. 그냥 때려 박고 내 백만 원인데 백만 원 때려 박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날 수 있다니까. 다 돈 버는데 왜 남 돈을 못 벌까라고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투자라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타이밍도 어렵고. 근데 내, 야, 돈 벌더라 하고 내가 들어갔더니 아, 꼭지점 댄스의 꼭지점이었어. 피라미드의 꼭지점이었던 거야. 그런 경험하지 않았어요? 지금 현재 어, 안타깝게도 꼭지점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오늘 기준으로. 그러나 재료가 살아있고 내년에 이제 트럼프 일월 이십일 경에 이제 이십 일 정도에 어 이제 당선 어? 된 자가 이제 대통령이 되고 어? 취임한 다음에 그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그, 그 정책들, 그 말 한마디에 비트코인의 시장은 오르락 내리락 미친 듯이, 완전 미친 듯이 막 널뛰기. 그 와중에도 이런 기법과 통장으로 나눠서 빨리 대응하는 그 자들만 이제 돈을 번다고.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몇 번 강조하는 거예요, 형님들, 동생분.
주, 아니 난 이거 세븐 스플릿 하고, 물론 이제 그 뭐냐 여기 보이는 것처럼 형님들 미국 주식 할 수 있습니다. 저 영웅문 글로벌 있을 거요. 또 영웅문 키움증권 있습니다. 이걸로 가면 계좌가 여섯 개 있고, 어, 농협에도 하나 있어요. 키, 그 농협증권 여, 일곱 개 갖고 있다고. 세븐스플 하려고 일곱 개를 만들었어. 맘만 먹으면 더 만들 수 있어요. 뭐 빗썸 하나 더 만들지 뭐 까짓 거. 그런데 네 개까지, 야, 지금 세 개도 좀 벅차 솔직히. 뭐 계좌가 이 증권회사처럼 막 그 계좌만 바꿔가지고 바로 거래하는 게 아니라 막 로그인했다가 들어가야 하고 막 그게 좀 약간 아우 머리 깨지더라고. 세 개도 네 개면 그냥 돌아버릴 것 같아. 음 그래서 약간 어 뭐랄까 좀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계좌를 하되 어, 컴퓨터 한 대 있었, 더 있었으면 좋긴 한데 아직은 그럴 여유가 없으니까. 어 그래서 어, 내려가고 있네. 어, 도찌 내려가고 있고. 어. 절대 이제 만 원 이상 되면, 응? 오천 원 이상 되면 삼 퍼센트에 저는 지르지 않습니다. 왜? 사만 원이 되니까. 만 구천 원에서 일 점 오 배로 만들려다가 사만 원이 되는 수가 있으니까. 야는 삼 퍼센트에 한 번 할 수 있어. 그러면 이거는 육 퍼센트에 제가 삼 퍼센트를 만들기 위해서 사만 원 지릅니다. 왜? 급상승 나올 때는 삼 퍼센트 그냥 묶고 더블로 가니까. 그러면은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줄인 다음에 평단가를 낮춘 다음에 어떻게 하냐? 내가 갖고 있는 시드머니를 올라갈 때 불타기로 또 평단가를 낮추면서 불과 함께 장렬하게 수익을 보고 그 비중을 확 줄이면서 손절, 아니, 익절을 하면서 퍼센트율 매도할 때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혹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왜? 십, 처음에 십 퍼센트는 큰 돈이지만 나머지는 줄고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줄여서 나머지만 갖고 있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그때 그때 대응을 해준다고요. 네, 별거 다 알려주네. 그래서 어, 퍼센트율만 보지, 보면은 십 퍼센트다. 십 퍼센트. 또 계좌 하나는 아, 십 퍼센트가 넘어요. 아, 나 자랑스럽더라고. 아, 내가 평균 십 퍼센트 나오는구나. 왜? 십 퍼센트 안 나온 거 하나 하고, 어? 아, 뭐 이거, 이거, 이거 다 안 들어갔어요, 형님들. 왜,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이 새끼가 지금 응? 이 점 팔 퍼센트 이거 이거 안 들어가서 형님. 나 겨우 한 오만 원 갖다 했는데 씨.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그게 돈도 없거니와. 야, 곧 빼야겠지? 음, 마이너스 삼천칠백 얼마는 어, 난 팔지 않았기 때문에 아, 아, 네 개만 해야 하는데 지금 다섯 개라고 있어. 근데 딱, 아, 더 해야 하는데 내 돈이 없기 때문에 네, 네 개만 해야 하는데 세 개나 이제 다섯 개로 잘 운영하면 됩니다. 그런 거를 철칙을 지키세요. 그러다가 미래가 없는 거야. 야, 세월아 내월아 내가 어 이런 기나긴 수렁에 빠졌어. 그러면은 아깝지만 예, 평단가를 낮추는 게 아니라 손절을 때릴 때도 있어야 한다. 과감하게. 뭐 그런 하지만 어, 전체로 봤을 때 큰 수의 법칙 아시죠? 카지노 가면은 카지노 형님들이 오십이 퍼센트를 먹어. 어? 오십이 퍼센트를 먹고 개인들은 사십팔 퍼센트를 줘요. 음? 그럼 사 퍼센트나 아니면은 오십일 퍼센트를 자기네가 먹고 사십구 퍼센트를 줘. 그러면 이를 먹어. 이게 큰 수의 법칙이라고. 주사기를 야 많이 돌릴수록 일과 육이 나올 확률은 같아진다. 그 수, 그 이게 카지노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야? 한 판 두 판만 하고 큰 돈 따라가는 사람들 블랙리스트에 올리는 거야. 그래갖고 진짜 고수들은 뭐냐? 때를 기다려. 내 때인가 딱 먹고 빠지는 거야. 응? 이거 사고 팔고 막 계속 내 돈 다 들어가 있으면 이 카지노잖아요. 나보다 잘하는 막 고래 형님들 막 수백억 움직이는 사람들, 수천억 움직이는 사람들 어떻게 이겨? 뭐 조, 조 단위로 움직이는 거대한 산, 응? 어떻게 이겨? 거기서 그냥 파도의 물결에 내 몸을 맡겨서 잠깐 파도 타기 하다가 빠지는 거지. 우리의 전략은 그거다. 삼 퍼센트 이때 아 옳다구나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마지막 설명 삼십 분으로 볼게요. 아하, 더 빠져야겠구나. 보시죠. 이만큼이 올라갔네. 원래 반절 정도 빠져야 맞는데 그냥 여기로 볼 때 반절이네. 아, 이 정도에서 이 정도 반절. 그러면 상승, 여기서 상승할 확률은 크지만 혹시 몰라 너무 많이 올라서, 그래서 저는 혹시 더 이 정도까지 빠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재수 없으면 요 정도 기다려보겠다. 오십팔까지 평단이 떨어지면 사겠다. 음. 지금 육백 원이잖아요. 오십팔이나 오십 밑으로 떨어지면 그때 매입을 하겠습니다. 더 빠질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지금 삼 퍼센트 우스워. 어, 언젠가 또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모든 시드머니를 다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 세 개만 해야 맞아요. 두세 개만. 지금은 제가 욕심이 많아서 음, 그 대신 이제 자주 매매를 안 하는 이유가 어, 평단 낮추고 이걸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제이칠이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어떠한 의미에서는 세, 세븐 스플릿 맞아. 내가 절대 급한 돈 아니면은 들어가지 마. 그리고 어, 장기 보유할 계좌 두 개로 계속 쌓아놔. 뭐 지금 막 오르락 내리락 그 일, 이십 퍼센트가 뭐 나중에 몇백 배 될 거를 생각하면 같이 지금으로 봤을 때는 시바이누보다 음 제가 볼 때는 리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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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코인, 시바, 도지 뭐 이 정도인 것 같아. 세 개 정도만 사놓으십시오. 시바이누, 도지, 어, 리플 정도 어, 엄청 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칠이 자유, 경제적 자유였습니다.